여러분들, 비트코인이 구글을 제치고 글로벌 시가총액 6위를 안착했습니다. 그러면서 업비트에서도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시작됐는데요. 그리고 현재 베라체인이 의미 있는 저항대를 돌파해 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베라코인 다뤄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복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베라체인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라체인 일봉 차트를 함께 복귀해보시면은 일봉 차트가 좀 훌륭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베라체인은 일봉상 엄청난 하방 압력을 쭉 이어가다가 이제서야 드디어 어느 정도 하방 압력을 멈추고 눌림목을 다지면서 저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현재 이동평균선들의 배열도 정배열이 됐어요. 정배열이 됐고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진 양봉 캔들이 등장하고 금일 캔들이 망치형 양봉 캔들로 형성이 되면서 가장 중요한 이동평균선 저항인 60 이동평균선 돌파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것처럼 60 이동평균선은 추세 이동평균선으로 이 추세 이동평균선을 돌파해 주고 안착해 줬을 때 그때부터 의미 있는 상승 파동이 나와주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금일 캔들이 망치형 양봉 캔들로 마무리가 된다면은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차트로 흘러가고 있어서 지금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차트도 차트지만 펀더멘탈이 상당히 좋은 알트코인이에요. 왜냐면 베라체인은 대부분 이더리움처럼 POS 방식이 아니고 유동성 증명 방식인 POL 방식의 레이어 1 알트코인입니다. 그래서 많은 VC들이나 전문가들이 이번 2025년 대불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레이어 1 알트코인이 바로 베라체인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은 베라체인에 초기 투자한 기관들만 보시면 알 수 있는데 바로 폴리체인 캐피탈과 해시키 캐피탈, 그냥 핵 VC도 있고 삼성 넥스트까지 베라체인에 초기 투자 진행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삼성 넥스트까지 투자할 정도로 베라체인은 앞으로 전망이 상당히 좋은 알트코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하지만 베라체인은 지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베라체인은 예전부터 airdrop 받을 수 있는 애드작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라체인의 초기 물량이나 airdrop 물량이 쏟아진다면은 가격적으로 엄청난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airdrop 한 게 너무나 많아요. 보이시죠? 이게 다 airdrop 진행한 거거든요. 쭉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airdrop 물량이 나올 때마다 가격적인 폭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베라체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airdrop 물량이 풀리는 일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같은 경우는 복남이가 운영하는 무료 공부방에서 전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3226-4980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많이 질문이 나오시는 게 왜 문자를 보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이 많이 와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무료 공부방 링크만 올리면은 암호화폐 투자 장난으로 하거나 절실하신 분이 아니고 이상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방 분위기를 망쳐요. 그래서 진실되고 절실한 사람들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저 복남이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필터링 하면서 선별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불장에서 정말 나는 큰 수익 챙기고 싶다, 간절하다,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은 010-3226-4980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 복남이가 100% 무료 공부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함께 이번 불장에서 정말 진실되게 큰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라체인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베라체인은 상장하고 지금 고가 대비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지금 가격도 거의 마이너스 한 86% 떨어진 가격입니다. 이렇게 떨어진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airdrop 종목입니다. 그래서 airdrop 종목은 airdrop 물량이 풀릴 때마다 엄청난 매도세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airdrop 일정을 참고하면서 트레이딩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베라체인이 지금 언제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예요. 그래가지고 베라체인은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 중요한 차트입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 같은 경우도 복남이 무료 공부방에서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남이었습니다.